다니는 갈매기의 울음소리를 듣고 바다 냄새를 다 맡으면서 거기에 서 있으면 내가 무슨 문제를 가지고 나갔는지 하여튼 가슴이 탁 트이면서 모든 문제가 다 해결이 되는 것 같아요. 뭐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몰라도 어쨌든 그런 마음이 든다 하는 것입니다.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바다가 왜 바다인지 아느냐? 바다가 바다지 무슨 바다가 왜 바다이냐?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바다를 바다라고 했느냐 말이죠. 혹시 여러분은 그 해답을 아십니까? 바다가 바다인 것은 바다는 모든 것을 다 받아주기 때문에 바다라고 합니다. 그 말을 듣고 보니까 정말 그래요. 하나님께서